2023년 4월 13일 후아유. 주님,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2장 말씀을 잠시 읽고 묵상해 봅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간 사이에 백성들이 아론을 위하여, 아론에게 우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라고 하여 금송아지를 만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보았지만 잠시 모세가 떠난 사이에 또 자기를 위하여 다른 우상을 또 만들고 섬깁니다. 주님, 이 모습이 저희 모습과 비슷한 흡사한 모습들이 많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는 주님이 늘 함께 한다고 생각하지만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고 일상 가운데 아무런 일 없이 지낼 때는 또 마음이 주님께 가지 않고 또 세상 것, 내 욕망과 욕심을 따라 갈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무릎신학교에서 이제는 24 루틴을 통하여서 모든 일상을 주님께 집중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복음 전하는 것이 일상이 되는 훈련을 합니다. 주님, 아직 부족하지만 하루하루 훈련할 때마다 제 일상이 또 제 모든 삶의 시간들이 주님께 늘 향해 있을 수 있도록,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복음 전하는 것이 제 루틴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오늘은 아내와 함께 또 법원에 가서 이혼 서류를 접수합니다. 그동안 10년 동안의 결혼 생활 동안 거의 5년 가까이는 별거 생활을 해왔었습니다. 그동안 마음이 어려움도 많았고 힘듦도 많았지만 이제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하고 오늘 이혼 서류를 접수합니다. 또 한 달 뒤에 이혼 판결이 떨어지면 신고를 하고 이제 법적인 이혼이 종결됩니다. 주님, 그때까지 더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갈등 없이 이혼하게 하시고 또 새로운 삶을 열어가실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